할렐루야. 사월 십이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 말씀은 일반 사람들에게 전하신 말씀이 아니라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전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라는 것을 믿습니다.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인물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새로운 역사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신한 사람들입니다. 개개인 예수님과 일대일 면담, 고해성사, 죄사함을 받고 자신의 육신의 병을 낫게 하며 마음과 정신 그리고 영혼, 죽음에 이르는 병까지 다 고침을 받은 제자들, 신유의 은혜를 받은 제자들, 예수님에게 개인적으로 다 고백을 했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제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늘이 두 조각 나는 일이 있어도 저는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아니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아는 제자들은 모두 다 한결같이 고백을 하였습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왜 확신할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인생사이기 때문입니다. 친구가 조금만 잘해주면 어떻습니까? 고맙다, 내가 꼭 갚을게 하면서 갚지 않습니다. 어려울 때 도와주면 그래 고맙다, 내가 이 의리를 잊지 않으마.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아껴주고 섬겨주었으니 내가 나중에 다 갚아줄게 하면서 갚아주지 않습니다. 내가 잘 되면 잘 모시고 섬기겠습니다. 첫 월급을 타면 제가 양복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음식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양말이라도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하였지만 커피 한 잔이 없습니다. 저는 우리 부모님보다 주님이 더 좋습니다. 이 역사가 더 좋습니다. 제가 주님을 따라야지만이 우리 부모님을 구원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제자는 제가 정말 바라고 원하는 역사를 만났습니다. 이상적인 역사를 만났습니다. 저는 오직 예수님을 따를 것입니다. 새 역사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저는 우리 자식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낸 자라는 걸 믿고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아들이 뭘 할지라도, 우리 남편이 뭘 할지라도, 그리고 우리 딸이 뭘 할지라도 저는 예수님과 같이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정말 저는 귀하고 귀한 인생을 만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개개인에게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아마 그 사건은 여러 가지일 것입니다. 핵심을 말하자면 사건은 여러 가지겠지만, 일들은 여러 가지겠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못 받아들입니다. 예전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고 이해가 잘 되고 깨달음과 은혜를 받았는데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예수님과 부딪혔을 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고개를 가우뚱거립니다. 혼자서 고개 가우뚱거리다가 고개 가우뚱거리는 사람끼리 눈이 맞게 되면 뒤에서 이상하다. 이해가 가지 않네. 쉽게 이해하는 말씀을 하셔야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 이상해. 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하셔야 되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말씀하실까? 고개를 가우뚱거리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고개를 가우뚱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틀렸습니다 라는 표시입니다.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가우뚱거리죠. 어떤 사람은 인상을 쓰기 시작합니다. 입을 삐죽삐죽댑니다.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 어떤 사람은 한숨을 쉬십니다. 한숨을 쉬고 어떤 사람은 딴전을 피웁니다. 다른 일을 합니다. 핸드폰을 만지작 만지작거립니다. 그 당시에 핸드폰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에 경청하지 않고 다른 놀이개를 만지작 만지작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이 한 명, 두 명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말씀을 하셨길래 제자들이 떠나갈까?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목에 칼이 들어온 것도 아닌데 그토록 은혜 받고 뛰고 달렸던 제자들, 개개인이 주님한테 애를 써서 애를 써서 주님에게 고백한 제자들이 어찌하여 한두 명 떠나갈까? 어찌 보면 역사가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면 모든 사람들이 제자가 되고 역사를 도모해야지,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왜 예수님한테 시험이 들까? 왜 실족을 할까? 세례요한은 또 왜 실족을 했으며 제자들은 또 왜 실족을 하며 떠나갈까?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다 역사가 될까? 이것은 사천 년 만에 이루어진 역사인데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 그 전에 많은 선지자들, 자신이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했던 자들도 있고 선지자라고 한 자들도 있고 그들이 부분 진리를 전했을 때 삼백 명이 들고 일어나기도 하고 칠백 명이 들고 일어나기도 하고 천 명 이상 모이기도 하고 많은 역사를 일으켰는데 정작 역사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과연 역사를 일으킬 수 있을까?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한 명도 탈선함 없이 이 역사가 온전히 가야 하는데 그토록 고백했던 제자들이 왜 떠나갈까? 여러 사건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슬프지요. 사람이 사람을 믿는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은 모세처럼 왕궁에서 성장한 것도 아니고 마구간에서 태어나서 목수 아들로서 성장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잘 하시는 것은 집 짓는 일입니다. 못 잘 박는 일이죠. 못. 그리고 도끼로 나무를 잘 쪼개는 것. 도끼를 던지면 나무에 탁탁 꽂힙니다. 한 번만에 나무를 쪼개버립니다. 그리고 가지치기를 잘했습니다. 나무들을 아주 멋있게 아름답게 수양을 잘 잡아주었습니다. 잡초를 잘 제거하시고 거름도 잘 치시고 농부와 같이 참으로 일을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너지는 집들을 아주 깔끔하게 리모델링도 잘해주셨고, 왜냐하면 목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아버지 요셉을 도와주지 않았겠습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그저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신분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믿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부모조차 믿지 못했는데, 예수님의 형제조차 믿지 못하는데 그거 누가 믿을꼬? 세례요한이가 알고 있었고, 세례요한의 말을 들은 안드레와 베드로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많은 제자들이, 세례요한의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정작 세례요한은 주님을 믿고 따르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는 주님을 믿고 따른 제자들조차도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묻습니다. 이 열두 제자가 남았는데요. 역사가 지난 후에 열두 제자가 기록되었습니다. 아마 그 전에 많은 제자가 있었는데 두드러지게 나타난 제자가 있었지 않겠습니까? 모임에 늘 참석했는데 참석을 하다가 예수님 살아생전에는 잘 참석했는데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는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열두 제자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기록에 남겨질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참고 견디는 자, 끝까지 함께하는 자, 그 자들이 기록에 남습니다. 베드로만이 기록, 어, 고백을 했겠습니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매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이 고백을 베드로만 했겠습니까? 다른 제자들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왜 베드로만이 기록되어 있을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 하늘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 고백을 베드로만이 했을까? 아마 고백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살아남은 제자가 베드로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기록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기록하는 성스러운 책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제자들 중에 베드로가 살아남았기 때문에, 자기 길로 가지 않았기 때문에 베드로는 기록된 것입니다. 베드로 또한 자기 길로 갈 수가 있었겠죠. 왜? 사람 마음은 똑같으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보다 그 시대는 더욱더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지금보다 아마 백 배, 천 배 더 어려웠을 때였습니다.
지금이 어려운 것 같습니까? 아니요. 지금 섭리를 만나서 섭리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차를 타고 부산에서 서울로 간다 할까요? 자가용을 몰고 케이티엑스로 간다 할까요? 우리가 자동차를 몰고 서울에서 부산으로 간다면 예수님 시대 때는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겁니다. 누가 더 어렵습니까? 자전거 타고 가는 역사, 인생, 노정이 더 서글프고 어렵지 않겠습니까? 자동차가 위험하겠습니까? 자전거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게 위험하겠습니까? 자전거 타고 가는 것이 더 위험하고 더 어렵고 더 고생입니다. 그러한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 가운데 단 한 번인 역사, 그리스도 메시아가 태어나는 역사를 그 시점으로 정하신 것입니다. 후대 시대가 발달한 후손들이여, 너희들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 너희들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고통이 따른다 할지라도 명분이 될 수 없다. 주를 버리고 돌아설 명분이 없다. 정의를 내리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다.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이 진짜다. 혹시 이 말씀을 듣고 가시는 분들 중에서 영생의 말씀을 먹어보셨습니까? 진정 진리를 먹어보셨습니까? 진리가 무엇인지는 알고 계시는지요? 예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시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역사를 감행하실 때 사단이 함께했습니다. 사단이 역사를 했습니다. 재림의 역사가 시작되면 주님께서도 역사를 하시지만 사단도 역사하시지 않겠습니까? 진리를 듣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람의 말을 듣고 있습니까? 은혜스러울 때, 기분 좋을 때는 진리를 먹지만 시험에 들고 실족하게 되면 진리를 멀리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의 연륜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말씀을 꼬박꼬박 씹어 먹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신앙의 연륜이 오래되었다 할지라도 말씀을 먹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
역사의 주인이 되고 역사에 기록되기가 그만큼 어려운 것입니다. 자기 생각으로 자기 스타일대로 육의 생각으로는 섭리길을 끝까지 갈 수 없습니다. 기도를 기피하는 사람들, 묵상을 기피하는 사람들, 자신의 생각을 비우고 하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들, 기도해서 안 된다 그러면 금식하는 사람들, 평소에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금식을 합니다. 하늘을 만나기 위해서는 금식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실족했을 때는 금식하지 않습니다. 몸부림쳐서 하늘의 은혜를 받고자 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돌아가 버립니다. 과연 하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정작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을 때 깊은 기도에 들어가야 할 것이며 금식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육, 육성을 쳐서라도 다시 하늘의 은혜를 받고자 해야 되는데 시험에 들었을 때는 금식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뜻이 깨어졌을 때 그때 금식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늘 앞에 조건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어떤 마음이 과연 하늘 앞에 오를까? 자신의 그릇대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험난한 세상입니다. 참으로 억울할 때도 있고, 그리고 참으로 화가 날 때도 있고, 참으로 실망할 때도 있고, 참으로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현재 어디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누구에게 말씀을 듣고 있는지, 내가 어떠한 고백을 했는지, 내가 약속을 지켜야 될 때인지, 아니면 내가 회초리를 맞아야 될 때인지, 아니면 내가 탕감에 들어갔는지, 하늘 앞에 죄를 범했는지, 어디를 지켜야 될 때인지, 신앙 고백을 지키고 하늘을 위로해야 될 때인지, 그것은 자신밖에 모릅니다. 하나님과 일대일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바라보고 삶의 질서가 깨어져서는 아니 됩니다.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좌우로 치우침이 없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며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하였습니다. 항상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네게로 가겠습니까? 오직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람들이 떠나갈지라도, 마음이 돌아갈지라도 주님을 모시는 마음을 가지고 이 길을 걸어가고자 몸부림을 칩니다. 시간이 지나면 하늘의 은혜가 다시 새롭게 진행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개개인 사람들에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항상 주를 더 가까이 하며 주를 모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기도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